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팔 일날 시작했는데 벌써 육 거래일째가 되었습니다. 어, 팔 일날 시작할 때 이 계좌는 마이너스 천삼백사십오만 이었는데 조금 줄어들었죠. 두 번째 계좌 플러스 팔백사십만 원이었는데 오늘이 육 일째인데 구백이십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수익이. 세 번째 계좌 플러스 팔십육만 원이었었는데 삼백육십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좋을 때는 계속 수익률이 늘어납니다. 어, 그래서 하면 할수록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방송의 일곱 번째 계좌에서 이백을 입금하고 한 종목을 백만 원어치 샀습니다. 그 일곱 번째 계좌는 음, 월급에서 매달 이백씩 입금하기 때문에 백만 원씩은 최소 사야 됩니다. 근데, 어, 이 아이디의 계좌 여섯 개는 입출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세 계좌에서 돈을 빼서 요 세 계좌로 육백을 이백씩 넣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입출금이 없으니까 주식 칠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하기 때문에 꼭 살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는 전체, 어, 계좌 여섯 개 중에 현금이 삼십삼 퍼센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섯 번째 계좌에서, 어, 한 종목을 살 건데, 일단은 손해보고 있는, 음, 손해보고 있다가 갑자기 급등한 아시아경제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일봉을 보겠습니다. 이게 손해보고 있다가 갑자기 급등을 해서 현재 좀 수익이 났는데, 아시아경제 뭐 십삼만 원 팔 퍼센트 수익이 났지만, 어, 많은 수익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다른 계좌에 또 아시아경제가 있습니다.
세 번째 계좌에 있네요. 세 번째 계좌에, 어, 세 번째 계좌에 아시아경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수익이 많이 났네요. 육십삼 퍼센트나 났네요. 그러면 둘 중에 팔려면 어떤 걸 파느냐. 이것도 천구백구십 원에 오백 주를 샀으니까 한 백만 원어치 산 거죠. 그러면 이거는 흔들려도 안 팔고 수익을 꾸준히 이렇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심리가 안 흔들리고. 그래서 이거는 내비두고, 이거는 내비두고, 음, 요거 아시아경제 구 퍼센트 오른 거를 팔아보겠습니다. 시초가에 팔 예정이었는데 뭐 꼭 꼭대기에서만 팔 수는 없으니까요. 그냥 현재가에 팔아보, 팔, 팔겠습니다. 아시아경제 오백 주. 자꾸 내려오니까 안 팔아지네요. 어, 팔렸습니다. 아시아경제 백팔십삼 주가 또 남았네. 예, 다 팔아졌습니다. 어, 십삼만 삼천 원 수익 실현했는데, 이게 수익 실현하면은 추정 자산은 늘어나지만 이 총 손익은 늘어난다 그랬죠. 손실이 늘어난다 그랬죠. 근데 에, 올해부터 어, 제가 원칙 하나를 조금 융통성을 발휘해서, 이 손절은 저는 십사 년 동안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옛날에 샀던 잡주들 이런 거 에이치티엑스 엔진 이런 것들, 이게 실적도 별로 안 좋고 뭐 조금씩 좋아지긴 했는데, 이게 지금 손실률이 칠십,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인데 이게 본전 올 때까지 기다리기도 지루하고 이, 이 마이너스 손익이 자꾸 유지되는 것도 그렇고 이 손실 많은 것도 좀 창피하고 그래서 어, 요 수익난 한도 내에서 요 손절을 융통성을 발휘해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플러스 십삼만 원 한도 내에서 에이치티엑스 엔진을 손, 손절하려면 한 다섯 주 정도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섯 주를 팔아 보겠습니다. 어, 다행히 다섯 주를 팔았는데 다행히 마이너스로 안 갔습니다. 마이너스로 가면은 또 수익 난 거를 또 팔아야 되거든요. 손실은 절대로 안 되니까. 십사 년 동안 손절은 무조건 안 했는데 이제부터 손실을 조금씩 이 에이치티엑스 엔진을 플러스 날 때까지 기다리기 너무 힘드니까 이 손실 난 거를 줄여서 현금화해서 더 좋은 종목을 사면서 이렇게 순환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아시아경제 오백 주 하고 에스티엑스 엔진 다섯 주를 팔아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팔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섯 번째 계좌에서 이베스트 증권을 한 종목 사보겠습니다. 백만 원어치 사면은 한 백이십오 주 정도 됩니다. 백이십오 주를 어, 현재가로 사보겠습니다. 칠천구백이십 원. 예, 이베스트 투자증권 배당금도 꾸준히 많이 주고 꾸준히 증가하면서 실적도 매우 좋습니다. 대주주 지분도 많이 있고, 어, 그래서 저평가돼 있고, 어, 피이알이 삼, 한 사 정도 됩니다. 한 P, 피이알 한 십 정도 치면은 만 구천 원 정도 돼야 되는데 지금 칠천구백 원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샀습니다. 예, 오늘, 어, 사구팔구 매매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 오늘은 이제 그 제가 붙인 이름인데 땅부자 이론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어, 그 전에 어, 제가 어, 십사 년 전 처음 주식 투자할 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아도 그땐 완전 바보 또는 또라이, 정신병자 같이 매매를 하였습니다. 주변의 가족이나 친지 중에 주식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지옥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종합지수가 팔백에서 팔백 포인트에서 이천 포인트로 어, 상승하는 중에도 계속 손실만 보았습니다. 삼 년 동안 아무도 없을 때 밤마다 울었습니다. 그때 죽지 않고 살아난 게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에도 그때 저 같은 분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마음 편하게 해도 손실이 나지 않을 때 지옥은 천국으로 바뀝니다. 손실이 나지 않게 되면 저희 채널 안 보아도 좋은 방송, 실력 있는 방송 아무거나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계속 손실나는 계좌를 수익으로 바꾸는 게 저의 경우 쉽지 않았습니다. 손실나는 공포를 극복한다는 건 저에겐 너무나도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오늘 하루 제 방송을 본다고 계좌가 수익으로 바뀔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 보다 보면 분명히 방법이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같이 단순무식, 돌대가리, 평생 최저임금, 잡일만 해온 사람도 이렇게 지금은 십일 년 연속 수익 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된 관계로 오늘은 간단히 땅부자 이론이라는 음, 제가 붙인 이론을 설명드릴까 합니다. 이 시골에, 물론 도시에도 뭐 부자들이 많이 있지만 특히 땅 부자들은 시골에 많이 있죠. 그럼 이 동네에 보면은 이 땅 부자가 있습니다.
땅 부자가 있는데, 땅 부자는 왜 땅 부자 이론이라고 지었냐면, 이 주식하는 사람은 보면은 현금을 들고 있지 못합니다. 저는 어떠한 경우라도 주식 칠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죠. 그게 유-, 어, 손실이 계속 나는 사람은 그게 안 돼요. 뭐 주변에 지인들, 어, 이렇게 하면은 좋다, 그리고 말씀드려도 그거를 실천에 옮기는 분들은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왜 그러냐, 형, 주식을 지금 손해가 나고 있더라도 주식을 사야지 수익이 많이 나서 수익을 내는데, 현금 들고 있으면 왠지 손해보는 느낌입니다. 저도 초보 때 그래서, 어, 전 한 종목에 몰빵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미수 신용까지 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짓이죠. 왜냐면 미수 신용까지 하면 원금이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안 돼도 원금이 다 날아가는 수가 많습니다. 빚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땅 부자들은 보면은 현금을 항상 들고 있습니다. 현금 삼십 퍼센트를 항상 들고 있습니다. 그럼 땅은 여기저기 사놨어요. 땅을 이렇게 많이 사놨어요. 저같이 분산으로 투자를 하든 어쨌든 많이 사놨어요. 근데 이 땅을 많이 사놓은 게 급매물을 다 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산보다 싼, 이게 만약에 백만 원짜리 땅인데 누가 딸이 시집을 가요. 그래 현금이 필요한데 시골에서 현금 구하기 힘들죠. 은행에 빌리기도 힘들고. 그래서 땅을 급매물로 팔라 그러면은 백만 원 해주고 누가 삽니까? 시골 땅을. 평소에 사는, 사, 산다고 하는 사람도 없는데. 그럼 급하게 팔려면은 반값에 팔아야 됩니다. 그럼 반값에 오십만 원에 팔라 그러는데 없어요, 주변에 돈 있는 사람이. 그러면 이제 어 이거 땅 급하게 팔라 그러는데 어, 어떻게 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저 집 땅 부자 집에 가면은 저 땅 부자 집은 항상 돈이 있더라. 그러면은 이 땅 부자 집으로 가져갑니다. 그럼 이 현찰을 항상 들고 있으니까 우리 땅 좀 사주십시오. 오히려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이분이 더 깎아서 살 수도 있고, 하여튼 현금이 있으니까 급한 사람 사줍니다. 오십만 원에. 오십만 원. 이렇게 오십만 원씩 사놓습니다. 근데 타지 사람이 어 여기 뭐 좀 개발될 것 같고 조, 좋은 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제값 주고 사든가 더 주고도 사든가, 지금 나 팔 생각 없다. 그리고 헐값에 절대 안 팝니다. 땅 부자는. 그럼 이걸 백을 사요. 백을 팔아요. 이 임자가 나섰을 때 팔, 팔합니다. 팔고 백만 원에 샀는데 백만 원을 또 현금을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다가 누가 또 급매물이 있잖아요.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에 팔았으니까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이 두 배를 또 살 수 있는 거죠. 기다리고 있으면 현금을 항상 들고 있으면 찾아옵니다. <laughs> 가만히 앉아 있어도 찾아와요. 그러면 또 오십만 원씩 또 삽니다. 그리고도 현금을 삼십 퍼센트 유지하는 거죠. 요거 판 것만 이만큼 또 사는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계속 늘, 늘어나다 보면은 이 사람이 땅 부자가 되는 거죠. 이게 간단한 원리지만은 실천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이거를 실천하는데. 현, 현금이 항상 있으면 이 워렌 버핏의 스승님 미스, 벤자민 그레이엄이 말한 게 미스터 마켓, 이 시장을 갖다가 미스터 마켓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비유를 했어요. 그래 이 미스터 마켓이라는 분은 같은 주식인데요. 같은 주식인데 어떤 때는 삼천 원에 사라 그러고, 이 같은 이베스트 투자증권인데 어떤 날은 삼천 원, 삼천백이십 원에 사라 그러고 오늘 같은 날은 칠천구백삼십 원에 사라 그래요. 그러면 삼천백이십 원에 사라 그럴 때 사서 칠천삼백 원에 팔으면 됩니다. 이게 매일 다르죠. 뭐 어떤 날은 이게 매일 다릅니다. 삼천백이십 원에 사, 사달라 그럴 때도 있고, 이날은 오천, 이것도 하루에 어, 시가는 오천백팔십 원, 고가는 오천오백십 원, 저가는 오천백오십 원, 이렇게 하루에도 매일 이게 달라져요. 아침에는 뭐 오천 원에 사라 그랬다가 저녁에는 오천구백 원에 사라 그랬다가 이럽니다. 그거를 그러니까 시장에 그 벤자민 그레이엄 님이 한 얘기는 시장에 어, 얽매이지 말고 시장을 시녀로 다루어라, 이용해라 이거죠. 끌려다니지 말고 시장을 이용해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려서 어, 이 주가 종합주가지수를 설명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우리나라는 이렇게 쭉 꾸준히 우상향합니다. 옛날에는 백 포인트였죠, 처음에. 근데 지금은 삼천 포인트입니다.
백에서 삼천 포인트로 꾸준히 우상향합니다. 이 세계 증시 역사를 보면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다우지수도 지금 뭐, 어, 삼만 삼천이지만 옛날에는 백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제 군, 군데군데 아이엠에프 때도 이렇게 떨어졌죠. 뭐 바닥 사백 포인트인가까지 갔었죠. 그러다 다시 올라옵니다. 또 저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때도 팔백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원위치 했습니다. 또 이번에 코로나 사태도 천사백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원위치 했죠. 이, 이 상승 추세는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 땅부자 이론대로 하면은 주식 칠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로 가져갑니다. 그럼 여기서 급등하는 주식은 팔아가지고 또 저평가된 싸게 급매물을 삽니다. 또 급등하는 주식을 팔아서 또 저평가된 주식을 급매물을 또 삽니다. 제 가치보다 싼 거를. 그럼 이게 눈덩이를 이렇게 굴리면서 커집니다. 그럼 이렇게 아이엠에프 때나 이렇게 급, 급, 급락하는 때는 이때 삼십 퍼센트를 씁니다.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분할로 삽니다. 그러면 이게 원위치가 됐을 때는 눈덩이가 훨씬 커져 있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이 삼십 퍼센트는 여기서 사서 여기서는 현금화해서 또 가지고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는 계속 눈덩이를 굴립니다.